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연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잘 모르는 지역에 오피스텔이 분양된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 본부장님께 조언을 구하고자 합니다. 중앙하이츠 마레라는 곳인데요. 여기 오피스텔은 어떤가요?
네, 반달섬이 보름달 될 때까지 강산의 부동산 김명석입니다. 요즘 다들 아시다시피 반달섬이 굉장히 뜨겁죠. 오늘 소개해드릴 부동산은 반달섬 근처에 있는, 반달섬 내가 아니고 반달섬 근처에 있는 지원시설 부지에 대한 부지 안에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네, 상업용지가 아닌 지원시설 부지요? 거기에 오피스텔이 올라갈 수 있나요?
하긴 뭐 모르는 게 죄는 아니죠. 요즘 시화MTV 지역에 토지, 공장, 상가, 오피스텔, 생활형 숙박시설 등 매매, 분양, 임대가 워낙 잘 되다 보니 요 몇 년간의 분양 시장은 아는데 이 지역의 역사는 일반인들은 잘 모르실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요? 오피스텔 분양받는데 역사도 알아야 되나요?
아유, 그럼요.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그만큼 가치가 얼만큼 있는지는 아셔야 확신성을 가지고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반월공단과 시화공단의 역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돈 주고도 배울 수 없는 건데요, 말이죠. <laughs> 그러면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반월공단하고 시화공단이 자리 잡고 있죠. 40년 전, 30년 전부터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거의 그 전에 수자원공사 땅들이었는데 수자원공사에서 이제 개발을 해서 공단들이 이제 기업체가 이제 매매를 하면서 공장을 지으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고 이게 기업체가 많이 몰려있는 이제 공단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그 전에 이제 공단밖에 없었죠. 근데 우리가 이제 기술 집약성 뭐부터 시작을 해서 반도체 시장도 그렇고 신소재 들어오면서 여기 공장을 허물고 할 수가 없고 새롭게 이 시화 MTB라는 거를 이제 땅을 메꿔 가지고 그 전에 바다였죠. 간석을 해가지고 땅을 메꿔서 이 시화 MTB가 조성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시화 MTB를 조성을 하면서 예전 반월공단하고 시화공단에 없었던 협력업체들 그리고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부지들이 협소한 거를 메꿔서 시화 MTB 안에 넣었죠. 그게 어디냐? 이 거북섬 같은 경우에도 이 빨간색 용지, 상업용지가 있죠. 상업용지. 그리고 반달섬 안에 또 상업용지가 있죠. 그러면 이제 공단 사람들이 이 상가도 이용할 수 있고 오피스텔도 이용할 수도 있고 생활형 숙박시설도 있고 심지어 이 공원이나 이 수변 이런 것도 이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죠. 그리고 또 하나, 업무를 위해서 지원시설 부지라는 곳을 이제 군데군데 해놨어요. 이 시화공단에는 여기 지원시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군데군데 해놨죠. 그런데 반월공단 쪽에는 이 업무 지원시설 부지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 곳은 이제 중앙하이츠 마레라는 곳인데, 거기에는 위치가 중요하죠. 반월공단 이 밑에 있는 반달섬 안에 있는 위치가 아니고, 반달섬에서 가다 보면 로지스밸리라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물류센터인데, 그 물류센터 바로 옆에 여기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앙하이츠 마레가요. 그러면 여기가 반달섬하고 이제 거북섬하고 여기를 관통하는 해안도로 바로 앞에 있기도 하고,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공단에서 내려오는 수요가 굉장히 많겠죠. 그러면 앞으로 먼 미래를 봤을 때도 이게 가까운 공단에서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이제 수요층에도 수요에 비해서 공급 물량이 작은데 가깝게 있다 보니까 이제 뭐 수요층도 많고, 또한 여기가 해변을 바라보고 있으니 관광지처럼 이제 넓게 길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오피스를. 그러니까 임차인들이 예전에는 정왕동, 뭐 선부동, 여기 초지동 이쪽에서 출퇴근을 하긴 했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거예요, 출퇴근 시간에. 그런데 이 안에 반달섬 바로 옆에 이 부지에 오피스텔 들어선다. 그러면 어떨까요? 그만큼 시간도 단축이 되고 기업체들도 기숙사 용도로 했을 때 가치가 있는 거죠. 멀리 봤을 때 나중에 팔기도 쉬워지겠죠. 예. 위치적으로는 정말 좋습니다. 예.
네, 그럼 건물에 대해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지금 말하느라 지금 몇 분 동안 말하느라 힘든데 또 설명을 해달라고요? 잠시만.
네.
이거 좀 들고 있어보세요. 일단은 중앙하이츠 마레 건물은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총 여기가 넓이가 정사각형 모양으로 해가지고 2200평이에요. 대지 면적만. 그래서 1층은 상가, 그리고 2층에서부터 8층까지는 주차장, 그것도 1196대, 약 1200대가 들어설 수 있는 그런 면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피스텔은 여기 9층에서부터 16층까지 총 672실 그런 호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이 이제 남쪽이죠. 이쪽이 남쪽이가지고 시화호 방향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정확한 방향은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정남향도 있지만 이제 남서도 있고 남동도 있고 여기는 정남향이고 막힌 곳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보시면 A타입하고 B타입이 원룸형 6.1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총 528실 자리 잡고 있고, C타입 같은 경우에는 현관으로 들어와서 방이 하나만 있는 원룸 스타일이 아니고 방이 두 개 있다 보니까 여기 C타입도 기숙사 용도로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8.36평으로 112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더 넓은 거 방 3개짜리 D타입하고 D1 타입인데 같은 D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18평입니다. 전용 면적이 18평이고 총 32개 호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모델하우스 방문이 어려운데 내부 영상은 따로 없나요?
당연히 있죠.
네.
제가 이제 서울 모델하우스 가서 찍은 게 있는데 한번 인사드리고 나서 이제 그 자세한 청약 방법과 아직 정계약 일정이 안 나왔거든요.
음.
근데 9월 초 정도 될 건데 그 전에는 사전 의향서 내시고 청약을 하시면 되는 그런 이제 내부적인 게 있으니 청약 방법과 영상을 곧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반달섬이 보름달 될 때까지 강산의 부동산 김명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그거 따로는 못해요. 따로는 못해요. 공유기 하나가 있는 상태에서 쓸 수 있는 거예요. 네.